호이 호이 김원식의 또배 아니에요.
집배우.
김원식의 집배우란 컨텐츠 한 적이 없어요. 또배집, 또집배우 아니고 또배집.
아, 또배집.
에, 김원식의 또집배우. 아, 졸렸다. 너무 티나게 절었다. 자, 오늘은 싱호형 집에 왔습니다. 자, 좆댐비는 버전 <laughs> 이미 하고 계시는군요.
안녕하세요, 집배우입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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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집배우란 말을 누가 알아요. 자, 오늘은 한번 싱호형 집에서 촬영을 해볼 거고요.
메뉴?
예.
오늘의 메뉴.
네, 두둥.
등등등등등등등등등. 예?
아, 이거 아니에요?
<laughs> 예, 아닙니다.
아, 이거 먹어보고 싶었는데.
오늘의 메뉴는 에, duck.
Duck?
예.
현덕이요?
<laughs> 아니요, duck. D U C K.
Oh my god! 오늘은 duck?
예.
오리군요.
오리입니다.
아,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또 공개하기 전에 배달을 얼마나 시켜 먹는지 확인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네. 아, 그죠.
잠시만요. 어, 화면 한 번만 닦을게요.
제 주소가 나올까봐 두려워요. <laughs> 피하지 않는.
자, 싱호형의 일 년간 총 주문 금액은 역대 최저가 나왔습니다.
얼마죠?
구십만 오천구백 원.
오.
와. 이게 정상이거든요.
<laughs> 아, 나는 좀 밖에 있는 시간이 많아서 외식을 하는 편이라.
<laughs> 오늘 간만에 정상인을 만났습니다. 그죠, 그죠. 형님의 가게 한번 주문 내역으로 한번 좀.
네.
아, 나 이 집 알아. 여기 맛있어. 자, 일단은 싱호형의 또배집은 바로 상상 오리엔 삼겹 홍대점이고요.
예.
몇 번 시켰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적게 시키면 안 돼?
자, 이십사 년 일월에 한번,
<laughs>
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사일에 한번. 아, 또배집 역사상 최저치 단 두 번.
근데 제가 요기요도 같이 씁니다.
아, 근데 뭐 두 번도 사실 또 시켜 먹은 게 사실이기 때문에.
그죠, 그죠.
어?
어?
없는데요?
제가 거짓말쟁이가 되었네요. <laughs>
하지만 두 번 시켰다는 사실이 있기 때문에 역대 최저.
예. 그쵸.
그러니까 배달은 잘 안 먹는 형이지만 그래도 두 번이나 시켜 먹었다는 건 맛있다는 거겠죠?
음. 음. 또 신기한 게 마침 호빈이의 옷이 어, 이건 시...
어? 아.
맛있겠다.
아니 아니야 형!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근데 맛있어 보이긴 한다. 저는 호빈이가 먹고 싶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주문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let's go! 어, 뭐예요? 어, 왜 갑자기
저는 한지조회입니다.
왜 갑자기 브라자를 한쪽에만 차셨어요? <laughs>
아, 제가 눈이 한쪽이 안 좋아져가지고 주기적으로 이렇게 살아야 됩니다.
아, 리얼로. 이게 뭐라 그러죠? 부등시라 그러나요?
예, 부등식. 여기 영 점 사, 여기 일 점 이인데.
어, 그러면 이 안대 찬 김에 상황극 한번 해주실 수 있어요?
네.
<laughs> 아니, 안대를 낄 필요가 없잖아요, 이러면은.
아니, 일본 애니에 이런 안데케들이 많아.
예. 아, 안대캐들이.
약간 그런 거에 대한 좀 패티시가 있나 봐요, 일본 사람.
<laughs> 아, 그래요? 나는 후크 선장이다 이런 걸 상상했는데 일단은 집을 쭉 봤는데 역대 제가 와본 집 중에 제일 깔끔합니다.
<laughs> 아, 저는 좀 깔끔하게 사는.
결벽증이 있다고 봐도 될 정도로.
아, 좀 그렇죠.
어, 어 설마?
더, 더 무서운 거 보여줄게요.
와, 말도 안 돼.
와.
침대 밑을 정리한다고. 저는 침대 밑에 옷 그냥 대충 구겨 넣어버려요.
네.
그게 사실 정석인데 요건 살짝 에겐스러운데요. 이건 왜 있는 거죠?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여서.
어, 실버 버튼이시구나.
어, 예.
어. 집에서 여자의 흔적을 찾고 있거든요.
아.
어, 어 이거 뭐예요? 이 열어봐도 되나요?
네네네. 그건 제 연애 편지.
아! 어, 이거 진짜 연애 편지예요? 아, 팬레터죠?
팬레터도 있고, 팬레터도 있고.
와, 이거 보면은 팬들이 이렇게 보내준 편지를 모아놓아 어리네요.
네네네. 그 옆에는 뭐 여권,
오, 이건 뭐예요?
레드벨벳 씨디 그때 받은 거.
아, 레, 아, 레드벨벳 씨디가 있어요. 잠깐만, 형은 왜 여권이 빨간색이죠?
大家好，你中国人。
아이! 네, 장난이고 여권도 초록색이었습니다. 와, 이 오와 열이 맞춰져 있는 여기서 요걸 하나 세벤다면?
여기서 네가 뭔가를 바꾸면 옛날 무한도전의 노홍철 형님처럼 다시 들어왔을 때 뭐가 바뀌었는지 알아.
예. 예. 어, 그럼 형 한번 눈 한번 감, 감, 감아 보실래요?
우와. 지금 해볼래? 오케이.
집에 있는 거 뭐 하나 바꿔볼게요.
뭔가 더러운 걸 하는 것 같아.
아, 저는 그런 잔시바이 안 칩니다. 진짜 어렵게 바꿔놨거든요.
와, 이건 절대 몰라요.
이거 진짜 절대 모를 것 같아.
뭘 그렇게 오래.
자, 끝났습니다.
일단 제 아이, 아이펜슬이 없네요.
정답입니다.
맞습니다. 이게 원래는 여기 있지 않아요.
오, 오,
와. 선글라스를 뒤로 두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거일 텐데.
오, 오,
그리고 제가 현금 오십만 원을 두거든요.
예, 예.
그게 없어졌네요. 그거 도, 돌려주세요.
아, 야, 이 사기꾼.
<laughs> 이, 이거밖에 모르겠어요. 향수 위치 한번 바뀌었나? 이거밖에 모르겠어요.
정답은 이 둘의 위치가 바뀌었어요.
아, 맞네.
이 녀석의 방향이 이렇게 되어 있었어요.
그건 없지. 그건 없지.
근데 이 정도면은 그래도 확실히, 야, 형.
어.
하지만 형이 가짜 결벽증인 걸 여기 열면 알게 되겠죠.
에? 그럴 리가.
우와, 와, 여기서 와, 어, 더 심해.
<laughs> 와. 그거 더 심해.
제발. 아, 소름 돋을 것 같아.
와.
에어컨도 청소했어. 안돼, 내 유두 가리개라도 껴야겠어. 형님, 제, 어, <laughs> 우리 서로 둘 다, 둘 다 야한 짓 하고 있다. 둘 다 야한 짓 하고 있었다.
정리하고 있었어. 털 정리하고 있었어.
아, 털 정리하고 계셨구나. 예.
아이 씨발, 내 눈 가리개를.
<laughs> 죄송합니다. 어. 오케이, 코너 컴퓨터도 정리가 되어 있다. 하지만
아, 저는 기록까지 다 지웁니다.
왜요?
애초에 저장을 하지 않아요.
어, 일단은 진짜 네이버 기록이 없어요.
예, 예, 예,
살짝 확인해 볼게요. 아, 이상한 거 나오면은 영상 지우면 되니까.
예.
뭐죠? 왜 이재명 대통령 작심 발언이 뜨죠?
아, 이건 뉴스잖아.
아, 뉴스구나. <laughs> 아, 요건 모자이크 할게요. 요거 모자이크. 요거 모자이크.
어, 안 돼!
청기록까지 지우.
아, 뜨길래 아, 형은 뜨길래 볼 수 있지.
아,
일단은 지금 곧 배달 올 때 됐으니까 여기까지 한번 집 구경 가보겠습니다. 참고로 여러분들에게 말씀 안 드렸지만 싱호 형네 집은 옥탑방입니다. Oh my god.
우와.
아니죠, 아니죠. 음식이 전혀 맛있어 보이지 않죠. 시작합니다. 클로즈 업.
고추를 싸먹어야 상추가 없네.
이 오리 하나. 야, 야들야들한 거 봐라. 이런 씨뿔년. 오,
이 씨.
에?
예?
예? 예?
죄송합니다.
어, 무슨 말씀을? 예. 우와. 어, 살짝 여기 요걸 해가지고, 음. 저 이번에 듬뿍 그냥. 이번엔 요, 아니야, 난 머스타드가 좋아. 이번에 이거 먹고, 음! 따끈따끈한 햇반에,
이 녀석을 감싸가지고.
와, 고기 진짜 미쳤다. 그냥 듬뿍. 어, 어, 야해요. 어, 푸드섹스.
음, 야마테리야.
오. 형, 근데 여기서 뭘 먹어도 맛이 일 점 이 배 강화되는 효과가 있겠어요.
오, 맞아 맞아. 내가 요즘 취미가 불러서 같이 밥 먹는 거야. 여기 은근 꽤 많이 왔다고 사람들이. 어, 근데 호빈이 아까 목소리가 이재명 목소리 같다. <laughs> 성대모사 될 것 같다.
어?
극단적이시네요 해봐.
난적이시네요.
오! 오, 야, 그 똑같아.
오리가 은근 또 건강식에 다이어트식 식단도 돼.
그죠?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또 오리기름은 불포화 지방이라서.
음. 음.
응, 응.
아, 참을 수 없다. 오!
오, 오, 거긴 안 돼. 예민한 곳이란 말이야.
랄!
옆에 근데 청소 중이셔가지고. 그래서 형이랑 안지가 벌써 거의 십 년 됐죠?
예. 내가 너네 극단 찾아간 적 있었잖아.
아, 맞네.
그런 것까지 포함하면.
진짜 십 년이다. 그러면 그 케이비에스 그때 신인이었나요? 그때 형이?
와.
그때 그걸로 만나가지고 그때 형이 아주 냉정한 평가를 저한테는 근데 잘한다고 했었어요, 형이.
음. 호빈이한테는 좀 병신 같았어.
응. 극장을 안 다녔는데요?
아, 없었어? 아, 미안해. 그건 지금 한 말이야.
이 집을 저도 자주 시켜 먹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제가 형보다 많이 시켜 먹었을 거예요.
음.
솔직히 나의 또배집이기도 해. 나 여기 스무 번 넘게 시켜 먹었을 거야.
어, 그래?
더 더워지기 전에 한번 저도 오겠습니다. 여기 삼겹살 파티 한번 또 해야죠 저희.
아, 좋지.
최근에 누가 왔어요 여기?
최근에 유머니즘 왔고, 어, 우일 선배랑 현기 선배, 민석이도 자주 오고.
음, 음. 어. 푸드 커플도 한번 오지 않았어요? 아, 우일이 있으니까. 음, 최근에 형이랑 엊그저께 촬영했잖아요. 어제 이후로 자꾸 폰 쓰거든요, 저.
돈이 킥이지?
자, 가볍게 <laughs> 개그 강의 하나, 싱호 형의 개그 강의 한번 있겠습니다.
톤은 사실 원식이가 더 잘하긴 하는데 뜬금없이 엥?
응. 아예 아닙니다.
라는 느낌으로 쳐야 재밌는 거야. 그냥 뭔가 아, 당연한 흐름에 나오면 안 되고 지금 이 상황에서 소리를 지른다면!
음.
이런 느낌.
<laughs> 제가 한번 바로 배워서 해보겠습니다.
네.
야, 오리고기 정말 정말 맛있다!
어, 좀 나올 것 같았어.
<laughs> 아, 그래요?
응.
호빈이 바로 한번 해볼래? 야, 호빈 맛있지?
와.
응. 진짜 맛있다!
왜냐면 의외성 있는 사람이 재밌어.
아, 왜? 어, 호빈이 진짜 맛있다! 듣자마자 옆집에서 문을 끼리릭 닫으시더라고.
음.
진짜 맛있다!
아, 너무 맛있어서 오리가 할 말 있대.
어, 뭐라고요? <laughs> 형이 하고 입을 살짝 <laughs> 형도 그 생 말을 버티지 못해서. 마가 뭐냐면 이제 정적. 어, 정적이라고 할 수 있죠.
어, 어, 정적. 말을 버텨야 되는데.
아, 저가 진짜 마 버티기 신이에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음.
요호이 호이 <laughs> 뿡빵 뿡 뿡 효로록 뿡. 근데 사람 몸이 진짜 간사한 게 뭔지 아세요? 적게 먹으면은 아, 얘는 이제 적게 먹는 놈이구나 하면서 살이 안 빠져요. 제가 사 킬로그램가 순식간에 빠졌다가 지금 정체예요. <coughs> 먹는 양은 분명 줄었는데
옛날에는 차 사고가 나도 우울해 있으면 형님, 우리 형님은 잠깐 계시고 저희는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이런 센스를 가진 친구였는데.
점점 얘기가 과장되는 얘기 중에 하나인 게, 처음에 내가 분명 아, 형님 괜찮으시죠?
<laughs>
저 식사는 어떻게 하실래요? 근데 형이 안 먹는다 그래서 저희는 저기 갔다 오겠습니다. 형님 여기 쉬고 계세요. 이건데 최근엔 얘기가 어디까지 와전됐냐면 아, 퓨용신 사고를 냈네. 아, 우린 밥 먹고 올게 까지 와전이 됐어.
심지어 최근에 보험금 타려고 내가 차에 부딪혔다고까지 얘기했어.
날 나쁜 놈 만들기 와전이 계속 심해져가지고 저도 최근에 사고를 한번 냈습니다.
아! 무슨 사고?
포카를 빌려서 운전 연습을 하는데 제가 실수했어요.
어? 음.
딱 멈췄어요. 빨간불이라서. 지금 내가 참 타선이 좌회전만 되는 거예요.
아, 애매하네.
오, 나 직진해야 되는데. 그래서 나 초보 운전이니까 당황해서 깜빡이고 뒤에 분명히 차가 없었어.
음.
오른쪽으로 딱 꺾었는데 뒤에 오토바이 분이 오고 계셨던 거야. 다행히 안 부딪혔는데 내가 갑자기 끼어드니까 급정거 하다가 넘어지신 거지.
음.
그래서 다치신 데는 없는데 그래도 이게 넘어지면서 오토바이가 좀 고장이 났는지 백오십만 원 청구하셨더라고요. 근데 저 쏘카 보험 들어놔가지고 하나도 안 냈습니다.
그럼 앞으로 쏘카 탈 때 그 가격 올릴걸?
아, 진짜로요?
근데 그래도 가격이 좀 올랐어.
아, 그때 배운 거 뭐냐? 어차피 길은 이어져 있으니까 안 될 것 같으면 좌회전 했다가 다시 우회전하면 되는 거야. 이거 멋있게 편집해줘. 안 할 거지? 급하게 우회전 하려고 하지 마세요. 좌회전 했다 다시 우회전 하셔도 길은 이어져 있습니다.
급할수록 우회하라 하이.
아니죠, 아니죠. <laughs> 명언도 아니고 그냥 에이브이 배우 이름만 냅다 얘기했죠. 명언 하나씩 돌아가면서 하나 시작하게. 삼 초 빨리 가려다 삼십 년 먼저 가는 겁니다. 안전운전 하셔야 해요.
아, 저거 해보겠습니다.
어, 그래, 하나 해봐.
편집될 것 같은데.
음, 너가 편집하는데 뭐.
<laughs> 요즘 오른쪽으로 너무 치우치면
아이씨, 못 쓰잖아. 근데 형님 뭐 있으시면.
여러분,
어.
또배집 많이 사랑해 주세요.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아, 근데 고마워요, 형. <laughs> 제일 도움되는 말이었습니다. 오늘 oppicial 세 개 촬영했어요.
왜?
또배집은 형만 하고, 하나는 이제 저 가지고, 하나는 그냥 저.
어.
자, 이렇게 맛있게 식사해봤고요. 배달 후기 저희가 남기고 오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뭐 하죠?
아, 형님 뭐 그냥 편하게 앉아 계셔도 되고 이거 치우셔도 되고.
제가
아, 아니 아니 괜찮아. 오늘 싱호 형의 오늘 <laughs> 오늘 싱호 형의 또배집 찍어봤는데요. 홍대 상상오리점이었죠?
네.
상상오리앤 삼겹. 저부터 후기 남기겠습니다. 저는 오 점.
와.
일단은 오리고기가 너무너무 부드럽게 잘 구워졌고 옆에 스키다시들이 너무 괜찮았어요. 쌈무, 그 하얀 김치, 전구지 싹싹 하면은 공깃밥 두 개는 기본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 점.
저는 한 사 점.
오, 왜 또 별 하나 빼셨죠?
와. 상추가 빠졌기 때문이죠. 농담이고 좀 만족했거든요.
어, 어. 아, 웰메이드였지.
네, 진짜 웰메이드였고, 아, 오 점은 정말 나중에 어떤 집이 나올 줄 몰라서 아직 킵해두고 있는 느낌이라.
어. 음. 아, 그럼 거의 최상위권이네.
네, 거의 또배집 인정한다라는 생각.
<clears throat> 어. 조금 아쉬울 수 있는 부분은 오리고기를 이제 마트 같은 데 가면은 오백 그램 칠천팔백 원 이렇게 살 수 있는데 비싸다고 느낄 수 있을 수는 있어요. 근데 옆에 스키다시랑 굽는 시간 이런 거 상상하면은 저는 가성비가 있다고 봅니다. 자, 하여튼 이렇게 맛있게 먹어봤고요. 저희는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안녕.